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자기가치 열 배 높이는 습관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네 번째 신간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독자분들이 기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어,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참 이제 기쁜 그런 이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신간이 나오고 반응이 좋으면 그 작가들한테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어, 일단 이제 강연을 하는 사람, 저처럼 이제 그 글을 쓰면서 강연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일단 강연료가 뛰죠. <laughs> 그리고 이제 기업들하고 협업할 어떤 그런 기회들이 훨씬 더 많이 와요. 그러니까 인지도가 높아지고 결국 이제 수입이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뭘까요? 프로의 세계입니다, 여러분. 어, 저만의 얘기겠어요? 일반 작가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여러분들의 이야기죠. 직장인으로 살면서 뭐 프리랜서로 자영업자로 살면서 우리는 일단 이제 어떤 방식으로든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면 자기의 경제 가치를 올리는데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나는 이제 월급쟁이니까 난 월급 받는 만큼만 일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 더 이상 어떤 이제 성장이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 그냥 회사 집을 왔다 갔다만 하게 되면 거기에서 정체하는 게 아니라 그 월급만큼 정체하는 게 아니라 점점점 퇴보하는 어떤 그런 상황을 시간이 지날수록 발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계속 어떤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동료들이 그냥 맨날 끝나고 나서 뭐 집에 가서 술이나 마시고 뭐 이렇게 있는 것처럼 말을 한다고 해도 실제로는 말만 그렇게 하고 대단히 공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런 어떤 이제 좀 긴장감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나의 경제 가치를 올리나 점점 더 성장해서 프로의 세계에서 인정받는 나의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나의 어떤 그, 그 가치를 이제 확 점프시키는 습관 중에 하나는요, 목표를 디테일하게 잡는 거예요. 디테일하게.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는 뭐, 뭐예요? 이렇게 이제 갑자기 누군가가 탁 물어봤을 때, 아, 제 목표는요, 올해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이제 이런 거 할 거고, 이번 주엔 이거, 오늘은 이거, 이렇게 대답할 수 있으세요? 어, 이런 어떤 그런 목표를 디테일하게 관리하는 사람하고 관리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대단히 큰 차이가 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목표, 데드라인에 대해서 어, 이런 거를 이제 자세히 글로 일단 이제 쓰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써놓은 거를 내가 자주자주 들여다보고, 아, 이걸 위해서 어떤 이제 내가 이제 어떤 애씀이 있나, 뭐 이런 거를 이렇게 일기 쓰듯이 계속 기록을 남기는 사람들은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고 믿으셔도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돈을 벌어서 창업을 해서 독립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그런 이제 목표가 있다면, 어, 막연하게, 어, 어, 난 카페에서 독립하고 싶어. 뭐 이렇게 생각만 한다고 그게 되겠어요? 안 된다니까요. 이 창업을 하면 뭘 할 건데요? 제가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카페를 할 건지, 아니면 무슨 또 다른 어떤 뭐 편의점을 할 건지, 아니면 정말 무슨, 어, 스타트업을 할 건지, 어, 뭘 할 건지 일단 정하고 목표를 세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창업 아이템을 정하는 것 자체도 목표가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커피숍이 꿈이에요. 그걸 오 년 후에 내 브랜드를 만드는 목표로 삼았다면 그걸 이제 구체화시켜 보는 거죠. 디테일하게. 그러면 오 년 후면 언제예요? 이제 뭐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이천이십팔 년에 뭐 이천이십팔 년 일월에 강남역에 내 브랜드 카페를 몇 평짜리를 오픈할 거야. 이렇게 구체적으로 목표를 잡는 거죠. 그럼 이제 해야 할 일이 뭐겠어요? 먼저 이제 돈을 모아야 되는 거죠. 근데 월급을 전액 모아도 오 년 후에 그 카페를 준비하기는 부족할 것 같아. 그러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돈을 모을 수가 있을까요? 월급을 더 많이 주는 연봉이 높은 회사로 이직, 내가 몸값을 올려서 이직을 하던가, 아니면 내 월급을 가지고 재테크를 해, 하던가, 뭔가 이제 방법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재테크하는 방법을 내가 배워야 되겠구나. 그럼 뭐 유튜브든지 유료 세미나든지 쫓아다니면서 재테크 방법을 정말 공부해서 내가 월급은 월급대로 벌면서 그걸 다시 재테크로 정말 굴려보면서 이렇게 해서 오 년 후에 난 꼭 강남역에 카페를 할 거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목표가 설정되어야 구체적인 액션 플랜이 나옵니다. 그래서 막연한 목표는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자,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어, 하지 말아야 될 일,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난 뭐 재테크 해야 되고 무슨 뭐 공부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다 좋아요. 이런 것도 할 일 어떤 리스트도 좋은데 하지 말아야 할 리스트를 먼저 만드십시오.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어, 이제 전력 질주를 해야 되니까요. 이제 그 시간도 없고 이렇게 뭔가 집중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리스트를 만드는 이유는 뭔가 하면 내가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세이브하기 위해서 그래요. 막 질질 새고 있는 게 없나? 내가 지금 전력 질주해야 되는데 막 어디 새고 있으면 그거 다 막자. 이게 바로 하지 말아야 될 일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어, 나의 나쁜 습관 일단 버리자는 거죠. 어떤 나쁜 습관이 있으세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실. 어, 일단 내가 이제 구체적인 어, 뭐 삼 년 후에 독립을 할 거야, 오 년 후에 독립할 거야, 구체적인 목표 정해졌고, 그럼 당연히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하지 말아야 할, 어, 어떤 리스트에 아, 일단 뭐 공부를 해, 재택 공부를 해야 되니까 드라마를 끊자. 맨날 그냥 밤에 와서 막 두 시간도 좋다, 세 시간도 좋다, 막 이게 핸드폰 들고 이제 드라마 보고 있었는데 그거 하지 말자. 그리고 술 끊자. 또는 어, 친구들이랑 뭐 포장마차에서 만나서 뭐 밤새도록, 주말에 금요일날 밤새도록 술 마시고 주말이면 아침까지 막 헌할 때까지 놀다가 토요일날 하루 종일 잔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나 하면요, 토요일이 통째로 날아가는 거예요. 통째로.
그렇게 해서 굉장히 나쁜 습관이죠. 나 이거 이제 끊어야 되겠다. 나쁜 습관 리스트에 금요일날 밤새도록 노는 거 끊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정말 그 할부로 내가 이제 막 명품 같은 거 막 십이 개월 할부로 사서 내가 일 년 동안 내가 너무 기쁘게 나를 위한 선물이야 이러면서 명품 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laughs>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내가 어떤 이제 구체적 목표가 정해졌어. 그러면 명품 사는 습관, 십이 개월로 할부해서 사는 습관 끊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걸로 재테크해야 되니까. 그래야지 독립할 수 있으니까. 저절로 하지 말아야 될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목표만 구체적이고 명확하다면. 그래서 내가 지금 하지 말아야 될 리스트 여러분 만들어 보시고요. 자, 세 번째는요, 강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 계획 이런 거 이제 실행하기도 전에 이제 포기하는 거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강제적인 환경을 먼저 세팅해 버리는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운동 별로 안 좋아하는 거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아세요. 제가 방송에서 하도 얘기를 많이 <laughs> 해가지고. 누구보다도 제가 더 잘 알죠. 이제 나는 운동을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이런 걸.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강제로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조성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이 뭔가 하면 주중에 두 번 날짜를 변경할 수 없는 이제 피티를 일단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무조건 저녁 때는 이제 그 일주일에 두 번 그 날짜에는 가서 피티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그 시간도 하지만 그걸 함으로써 어떤 건가 하면, 아, 나는 운동하는 사람 이렇게 된 거예요. 루틴, 운동이 루틴인 사람, 이런 어떤 그런 이제 나라는 정체성이 또 세팅이 돼요. 그러면 그 일상적으로 어떤 이제 내가 어 화요일, 목요일 날 이제 피티를 가서 운동을 하고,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피티를 가지는 않지만 선생님이 가르쳐 줬던 거를 어떤 이제 나 혼자 운동하고 연습하고 익혀보는 거. 그것도 이제 귀찮으면 그냥 양심상 걷기라도 하는 거. 이렇게 강제적인 환경, 이렇게 양, 양심에 걸리는 어떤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막 비싼 돈 주고 피티 하는데 효과가 있어야지. 그러면 피티 안 가는 날도 운동 조금은 해줘야지. 이런 마음의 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강제로 여러분들의 환경을 세팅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어, 시간을 정해서 뭐 공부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뭘 배우거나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강제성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고요. 자, 네 번째는요, one by one이에요. 어, 한 번에 한 가지씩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 여러분들의 어떤 이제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 어떤 분들은 뭐 멀티태스킹이 돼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회의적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그거 동시다발적으로 다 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슈퍼맨도 아닌데요. 우리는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침에 난 한 시간만 어 이제 그 공부를 하자. 그러면 뭐 책을 뭐 보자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냥 책만 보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보면 운동을 하면서 오디오북을 듣는데요.
그게 과연 그 책을 읽는다는 건요, 이 유튜브 방송도 마찬가지지만 자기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메모를 하면서 보셔야 돼요. 메모를. 그런데 운동을 하면서 들으면서 그걸 기억한다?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거 사실 어려운 일. 뭐 이렇게는 되겠죠. 운동을 하면서 내가 오디오북을 듣고 집에 와서 그 오디북, 오디오북을 다시 들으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다시 복습을 하면서 메모를 한다. 이거는 더 좋죠. 이건 오케이. 그런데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흘려듣듯이 어떤 뭐 오디오북을 본다, 듣는다든가 뭐 이것저것 동시에 한 운동이랑 뭐 저거랑 동시에 한다든가 어떤 이런 부분 별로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하나씩 제대로 하자. 운동도 제대로, 공부도 제대로, 어떤 이런 어떤 어, 생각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다섯 번째는요, 혼자 있어야 성장한다는 거예요. 혼자만의 시간을 자꾸 늘리세요. 그래야 내가 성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혼자 있어야 책을 읽고 일기 쓰고 공부를 하지. 그리고 생각도 하잖아요. 혼자 있어야. 개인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성장한다고 믿으시면 돼요. 내 습관과 태도를 자꾸 이제 바꿔나가는 거, 혼자서 생각하면서 어 이제 그 계획을 짜고 이래야지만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변화하고 성장하는데 도움을 받습니다. 남들과 함께 있느라 분주한 시간을 어 좀 줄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에, 이렇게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을 꼭 너무 좋아해서가 아니라 습관적으로 사람과 같이 얘기하는 걸 너무 좋아해. 늘 사람과 함께 있어. 이렇게 되면 어, 자기의 어떤 인생 방향을 이게 내가 좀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이걸 대화로도 알 수 있지만 혼자 있어야 제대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 늘리는 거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